구독, 좋아요.
아, 현재 주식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라고 볼 수 있는 관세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관세 협상 진행 상황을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일단은 뭐 팔월 일일까지 유예가 된 상황이고, 그리고 상호 관세 이십오 퍼센트 예고했습니다. 기본 관세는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지만 품목 관세는 따로 하겠다라고 이번 서한에 내용 들어있었고요. 또 정말 우려했었던 내용이 일단은 좀 아니라는 정부의 해명이 나왔는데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정부가 전작권 환수 협의를 개시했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런 적 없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관세 협상 현 상황 어떤가요?
아니 왜 자꾸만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사람들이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예.
예, 분명히 전작권 관련 부분을 이야기했다고 해놓고 이제 미국 쪽 반응이 안 좋았겠죠.
안 좋으니까.
예, 안 좋았겠죠.
<laughs> 안 좋으니까 네, 안 한 척하는 건가요?
그리고 예, 미국 쪽 반응도 안 좋고, 예, 그 다음에 국내 지금 반응도 안 좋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슬쩍 또 안 했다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음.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그렇고, 중요한 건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여기 지난주에 제가 파이널 마이크에 나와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아니 저게 무슨 협상 카드냐. 원래 보통 뭐 협상이라는 거 그런 거잖아요. 뭐 살을 주고 뼈를 취해야 되는데 뼈를 주고 살을 <laughs> 취하면 어떡해요. 이런 정책적으로 전혀 맞지 않는 상황인데 다행스럽습니다. 어쨌든 이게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냐면 그냥 명확해요. 뭐가 지금 걸리냐면, 그러니까 소고기, 그러니까 농산물 개방. 그러니까 이거는 일본도 동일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쌀 개방, 그 다음에 소고기 시장 개방, 그 다음에 지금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 관련 부분, 그 다음에 방위비 인상이에요. 근데 요 다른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과 우리나라가 뭔가 갈등을 빚을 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미국이 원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게 색, 그러니까 카드가 맞아요.
양곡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저는 근데 이거를 기점으로 양곡법도 이야기 뭐 드리겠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카드가 맞는데 카드가 안 맞는 게 요, 저는 세 개라고 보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세 개가 모두 민주당에게 불리해요. 민주당 지지층에 다 불리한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인 논리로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 농산물 시장을 열어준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엄밀히 따져 쌀 시장을 개방한다라는 게, 저는 이런 말하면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예전에 우루과이 라운드 때 한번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때 당시 뭐 기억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건데, 그때 우루과이 라운드에서 쌀 개방하면서 미국산 캘리포니아산 쌀이 수입됐었어요. 성공했습니까? 그때 당시 캘리포니아 쌀 수입하면 우리나라 뭐 어, 식량 주권이 없어진다 하고 다 뭐 미국산 싼 미국산 쌀을 먹는다 했는데 먹었습니까? 안 먹었어요. 왜? 단맛이 틀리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그렇게 쌀값이 올라가도 왜 우리나라 쌀을 샀겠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쌀을 먹는 국가들은 많아요. 근데 그 쌀 품종 중에 찰기가 있는 자포니카 쌀 품종을 먹는 나라는 두 국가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랑 일본.
아, 예.
그러니까 우리도 중국 가면 밥맛이 없어요.
아니, 그렇게 또 저희 부모님 세대는 찹쌀까지 섞어서 드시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 찰기를 좋아하는데, 근데 그 자포니카 품종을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랑 일본밖에 없어요.
<laughs> 네. 예. 네네.
근데 캘리포니아산 쌀이 그 자포니카 품종이 아니거든요. 먹어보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만약에 수입이 된다 하더라도 저는 우리 시장의 밥상에 흔히 말하는 이게 뭐 점령된다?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리-, 그렇게 따졌을 때, 그리고 지금 우리 어차피 쌀 소비가 많이 줄고 있어요. 그러면 많은 국민들이 그 뭐 미국산 쌀 개방을 하, 미국산 쌀과 우리나라 반도체 개방과 관련돼서 관세 했을 때 어떤 거를 더 흔히 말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더 유리할까 하면 많은 국민들은 반도체 자동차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협상 단계가 아닌데, 뭐 중요한 건 어쨌든 뭐 미국 입장에서는 열어라 하고, 이제 국내 이제 지금 이재명 정부는 이게 정치적인 노이즈고, 또 하나 소고기도 삼십 개월 이상 지금 아시는 거죠. 왜 못 열겠어요? 그때 당시 이, 이미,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광우병으로 난리를 쳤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알잖아요. 미국산 소고기 잘 먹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십 년 이상 연령을 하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걸 잘 알아요.
<laughs> 예. 네.
근데 이걸 만약에 열어주면 뭐가 문제겠어요? 그때 당시 반대했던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지극히 그냥 정치적인, 그러니까 정치적인 그 리스크고, 그 다음에 아까 알래스카 같은 경우도 어, 윤석열 정부 당시만 하더라도 이거 개발 관련 뭐 대항고래 관련해서 계속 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반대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들 입장에서도 명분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방위비 인상이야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계속 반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인 부분에서의 리스크, 그러니까 그들의 패가 안 맞은 거지, 나머지를 제외하면 지금 현재 미국과 우리나라 정부는 패가 잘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끌 건 아닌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여기에 대한 좀 부분에서 어쨌든 국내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좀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좀, 지, 좀 지지부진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결국은 받아야 돼요. 트럼프는 농산물을 안 열면, 지금 일본도 동일하거든요. 무조건 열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열 거라고 봅니다. 열 거라고 보는데 안 열면 무조건 관세 맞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결국은 농산물은 열 거라고 보는데, 그러면 이제 그래서 통과시키겠죠.
양곡법은 어떻게 되나요?
그걸 명분으로. 그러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서 우리가 쌀 시장을 개방했다.
음.
근데 거기에 대한 피해를 막기 위해서 양곡법을 통과시키겠죠. 그 명분을 가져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어, 럭셔리님께서 민주당 놈들은 내로남불 할 줄만 알아서 조만간 나라 다 말아먹는다라고 글 남겨주셨습니다. 댓글입니다. 예, 댓글 읽어드렸고요. 그리고 또, 어, 국제미아님께서 어, 근데, 어, 이분들은 이 정부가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희망을 가지고 계신가요? 철저히 외면당하는 거 못 느끼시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느낍니다. 뭐 <laughs> 지 세븐 회담에서 어, 만났던 사람, 그리고 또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가 룰라 대통령을 좀 롤모델로 삼고 있는데 바로 직격을 했습니다. 사실 미국 쪽에서 직격할 이유도 없는 국가이긴 해요.
맞죠. <laughs>
무역적으로 연관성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반미하거나 부정선거를 하면 어, 브라질 같은 경우 부정선거를 이유로 해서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겼단 말이죠. 어, 우리나라도 일단은 관세 협상이 좀 지연돼서 시간을 번 건 맞는데 이렇게 좀 시원하고 산뜻하게 관세 협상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지지부진하거든요. 협상을 과연 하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관세 협상이 지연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어, 이런 좀 미국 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신뢰 문제겠죠.
신뢰 문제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관세 협상, 이번 이제 관세 협상을 보면 그게 명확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관세 협상을 통해서 미국은 어차피 이렇게 트럼프 정부가 들어섰던 건 중국과의 패권 전쟁이거든요. 그럼 중국과의 패권 전쟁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군과 적군을 명확하게 구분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관세 협상, 관세를 들이민 거예요. 그러니까 너 진짜 우리 편이야? 아니면 너, 너 우리 편 아니야를 확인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우리 편이라고 그러니까 인정을 하면 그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게 우리 편이라는 게 느껴지면 관세 관련 부분도 좀 시원하게 풀어주려고 하는 거고, 근데 아니면 지금 아르헨티나 약간 십 퍼센트 미만 관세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네. 아르헨티나 대통령이랑 쌍따봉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상징성인 거예요.
저 우리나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 너 우리 동맹 맞아? 진짜 우리 동맹 맞니?
예.
나 이제부터 중국이랑 확실하게 싸울 거야. 확실하게 싸울 건데 그때 돼서 나는, 나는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너 뒤에 가서 나, 우리 등에 칼 꽂지 않을까? 라는 걸 지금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호주도 지금 원래는 전통적인 우방국인데 애매모호해지잖아요. 자꾸만 호주가, 예, 자꾸만 이게 발을 빼니까, 그러니까 명확하게 하는 거예요.
캐나다, 캐나다도. 네.
그러니까 영국은 그냥 바로 나는 미국 편이야. 그냥 한 번에 시원하게 해줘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현재 관세 협상과 관련된 부분은 이제 우방국을 명확하게, 동맹인지를 명확하게 확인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고, 그러면 이제 답은 나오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가 미국과의 협상을 좀 잘 받기 위해서는 이제 아 그래 우리는 확실하게 너희의 동맹국이야 라는 걸 좀 시그널을 보여줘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좀 시원하게 나올 것 같다라고 생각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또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이 실질, 실질적으로 관세율도 중요하긴 해요.
네.
절대적인 관세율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상대국 대비 얼마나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십 퍼센트를 예를 들어 관세를 맞았습니다. 이십 퍼센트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이게 사실 우리 산업에 굉장히 큰 충격인데, 다만 우리가 이십 퍼센트 맞았는데 우리의 흔히 경쟁국 대만이 이십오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뭐 일본이 우리보다 이십, 더 많이 관세를 매긴다. 그러면 성공한 협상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 만약에 우리가 십오 퍼센트로 관세를 맞았다. 그러면 관세율은 좀 낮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대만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본이 십 퍼센트, 그러면 그거는 실패한 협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관세는 관세율 자체도 좋지, 에, 중요하지만 이제 상대국 대비해서 우리의 경쟁국 대비해서 얼마나 이 관세율을 낮추냐가 중요한데, 그러려면 뭐겠어요? 당연히 이쁜 사람한테 떡을 더 주지 않겠어요? 그럼 결국은 미국과의 관계에서 조금 더 이제 친밀감을 보여야 상대국 대비해가지고 경쟁국 대비해서 관세율이 낮아지겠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어, 생각하시고 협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미국은 우리나라를 동맹으로서의 끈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전작권에 대해서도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는 식으로, 어, 못을 박아줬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협상 가능성 이렇게 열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다른 나라에 보내는 이런 특사 같은 경우 봤을 때 어, 친미적인 인사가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네. 네. 아, 그니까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협상의 의지가 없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이번에 근데 가, 김종인 그 옛날 비대위원장, 전 비대위원장이 가셨잖아요.
네.
맞죠? 가셨는, 가신 거 아니에요? 가셨는데 누구 만났는지도 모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아니 요즘에 보면 예?
아, 특사 안 한다고 하셨습니다. 특사 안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 안 한다 하셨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때 제가 말, <laughs> 아니, 그 제가 했잖아요.
문전박대를 당하신 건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때 당시 그러니까 김종인 그 비대위원장의 그 인맥이 다 레이건 정부 때 인맥이라서 사실 가셔도 큰 의미가 없으시긴 한데, 근데 뭐 지금 보니까 특사들 많이 보내시긴 하시더라고.
네.
우리나라, 그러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근데 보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아니 그 예, 약간 패키지 여행 보내주는 것 같더라고요. 전혀 그 나라의 뭔가 흔히 말 특사로서의 관계가 없는 분들을 자꾸만 그런 뭐 프랑스 보내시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전부 다 그냥 약간 관광 보내는 게 아닌가. 예, 그래서 특사는 그런 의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다른 나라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미국과의 관계가 중요한데 미국의 특사를 조금 더 집중하셔야 되는데, 아니 우리는 누, 누가 봐도 알아요.
네.
누가 특사로 가야 될지 눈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확실한 분이 있는데 왜 자꾸만 뺑뺑 도냐.
일단 추미애 의원이 친이란적 발언을 한 것부터가 실수고요.
그렇죠.
아, 그것부터 말을 다시 거두셔야 이런 문제들이 좀 해결될 수 있고, 뭐 미국과의 신뢰뿐만 아니라 국민과의 신뢰도 어, 지금 쌓아나가야 되는 상황이 지금 이재명 정부가 맞닥뜨린 현실입니다.
네.
근데 전작권에 대해서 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이재명 정부 임기 내에 전작권 전환이 목표다 라고 지금 청문회에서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국방비가 약 이십일조 원이 증가할 것이다.
전작권 환수가 이 정부의 목표다라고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말을 했고, 더불어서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주적이 북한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뭐, 그 저는 통일부 장관은 뭐 통일부 장관의 그러니까 업무상 그럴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저는 국방부 장관은 그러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제 뭐 아무튼 뭐 그분 그분은 뭐 이번에 정부가 예, 뭐 예전에 문재인 정부랑 좀 다른 게 없더라고요. 예전에 뭐 그러니까 전, 전문성 없는 분들이 자꾸만 장관 후보로 앉히시는 것 같던데 이번에 뭐 청문회 보면서도 아 가관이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이번 저는 병무청장 오신 분도 <laughs> 여성 병무청장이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분이 예전에 아니 뭐 여성 병무청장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분이 예전에 대전 그 병무청장으로 있을 때 또 많은 또 이슈들이 있더라고요. 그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논란이 있는 거를 자꾸만 그런 분들을 좀 올리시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뭐 아신 것처럼 그래도 뭐 물론 민간인 국방부 장관 자체가 어 파격 인사 아니 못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laughs> 중요한 건 그래도 방위 출신이시잖아요. 저는 그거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최소한 그래도 현역 갔다 <laughs> 오셔야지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좀 약간 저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생각에는 눈높이는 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행정부, 입법부, 여기다 사법부도 역시 어떤 한 당의 편이라는 게 우리가 많이 느껴지는 부분인데, 어, 이런 상황에서도 인사 자체도 우리 국민들이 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인사들이 있다는 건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미국이 원하는 게 참 명확한데요. 어, 친미해라. 어, 그리고 탈중국 하겠다.
네.
어, 또 마약 팔지 말고 미국의 공장 지어라라는 건데, 어, 이재명 정부는 근데 이러한 스탠스에 좀 굉장히 부정적인 걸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뭐 그 그래도 그러니까 나라를 생각한다면, 네.
경제적인 관점에서 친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 정 그러니까 <laughs> 정치적인 부분을 생각하면 이제 그분들은 이제 친중을 생각하시겠죠.
평론가님, 어떤가요? 친중해야 됩니까?
근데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경제 안보를 생각한다면 뭐 그들 마음에는 속마음은 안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생각한다면 그래도 지금 현재 이제 친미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말이 친미라는 어감이 좀 부정적으로 들릴 수는 있지만, 근데 지금 시점에서 그렇게 안 하면, 그러니까 지금은 글로벌적으로 그러니까 균형 외교가 될 시장이 아니에요. 시장이. 지금 러우 전쟁으로 해서 유럽은 지금 전쟁하고 난리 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무슨 균형 외교입니까? 지금 미국은 중국과 지금 패권 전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어떻게 균형 외교가 돼요? 그러니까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균형 외교를 할 상황이면 해야 되지만 지금은 그런 평화의 시대가 아닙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좀 조금 더 적극성으로 우리의 좀 행보를 흔히 말하는 이 방향성을 보여야 되는데, 그 방향성이 그래도 친중보다는 친미했을 때 우리나라에 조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관세 협상의 결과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실까요? 몇 퍼센트일지 많이들 궁금해하십니다.
그래도 협상은 하겠죠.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저는 뭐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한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네. 관세율이 어느 정도로 협상 마무리될까요?
저는 관세율은 무조건 십오 퍼센트 미만 이어야 된다.
이어야 된다. 예.
예, 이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데 이게 그 관세율도 중요하지만 대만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본 대비 얼마냐, 이게 무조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저는 백 퍼센트라고 봤잖아요.
네, 네.
근데 이런 기대감은 시장에서도 동일합니다. 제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관세 협상은 잘 끝날 것이다 라고.
무조건 끝낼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관세 협상을 못해서 팔월 일일 날 관세 두드려 맞잖아요. 그러면 다시 삼천 선 미, 미만으로 무조건 후퇴합니다. 급락이 나오겠죠. 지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상법 개정안에 대한 기대감이 맞습니다. 근데 그 베이스는 어쨌든 관세 협상은 잘 할 거야 라는 기대감이 베이스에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관세를, 근데 이것도 있긴 해요.
네.
전 세계 대부분 주요 국가 열여덟 국가들이 다 그냥 관세를 두드려 맞아요. 또 그건 또 괜찮을 수는 있어요. 다 두드려 맞으면. 근데 만약에 우리만 특정적으로 두드려 맞는다? 아, 그러면 정말 좀 생각하기 싫은 흐름이 나오겠죠.
네. 어, 버튼님께서 채팅창에서 어, 인구가 많으면 민주주의, 인구가 적으면 사회주의가 인류에 도움되지 않을까요? 라고 슈퍼챗 쏴주시면서 질문 주셨는데 <laughs> 어떻게 보실까요?
음. <laughs> 그거는 뭐 각자의 정치 성향에 따라서 생각하는 바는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뭐 민주주의가 모두 옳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음.
뭐 민주주의다 사회주의가 맞다 이런 것보다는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무조건 맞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